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구월에 청약하는 종목이 없다 보니까 신규로 상장하는 종목도 매우 적은데요. 그래서 약 이십 일 동안 일반 공모주 중에서 신규로 상장하는 종목이 없었는데 저번 주에 청약을 했던 아이언 디바이스가 그래도 다음 주에 상장을 합니다. 이 종목은 수요 예측 결과도 양호했었고 또한 오랜만에 상장하다 보니까 주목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종목 매매 데이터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 디바이스는 다음 주 월요일이죠. 이십삼 일에 상장하고요. 주관사는 대신증권이었으니까 청약하신 분들은 이날 아침에 대신증권 앱을 미리 로그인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배정 결과부터 체크를 해볼 텐데요. 우리 사주조합에 육만 삼천 주를 배정을 했었는데 직원들이 모두 청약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사주 물량은 미달 없이 완판이 되었고 이런 부분은 상장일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최종 의무 확약이 십이 점 구 퍼센트로 확정이 되었는데요. 수요 예측 때보다 약 네 배 늘어났으니까 확약이 좋은 수준으로 늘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의무 확약을 세부적으로 보면 삼 개월 확약이 십 점 구 퍼센트였고 육 개월 확약도 일 점 팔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확약 퀄리티도 좋아 보입니다. 기관 투자자 배정 결과를 보니까 외국인은 약 육만 주만 배정을 받았고요. 나머지 물량 대부분을 국내 기관 투자자들이 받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기타 기관이 약 백삼십구만 주를 받으면서 가장 많은 물량을 받아갖고 미확약 물량도 백십사만 주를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상장일에 가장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집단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적게 받았다는 특징은 있지만 뭐 그래도 특이한 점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아이언 디바이스는 상장일에 삼백팔십삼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고 전체 주식의 이십팔 퍼센트 수량이 유통될 수 있으니까 유통 물량은 보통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공모가 기준 유통금액이 이백육십팔억 원으로 가볍거든요. 그래서 유통금액은 조금 기대를 걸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유통물량 구성을 보면 공모주주가 이백육십오만 주를 보유하고 있고 기존 주주는 백십팔만 주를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공모주주가 기존 주주 대비 약 두 배 많은 물량을 보유하게 됩니다. 기존 주주의 구성을 보면 상장하기 전에 직원들에게 부여된 수량이 이십일만 주가 있고요. 그러므로 기존 주주 중에서 개인 주주는 직원들에게 부여된 이십일만 주가 전부이고 나머지는 재무적 투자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재무적 투자자가 구십칠만 주를 상장일에 매도할 수가 있는데 아무쪼록 상장일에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물량을 잘 정리를 해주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아이언디바이스는 상장일에 스톡옵션이 행사가 될 수 있거든요. 일 회차와 이 회차에 부여된 수량은 행사기간이 시작이 되었는데 이 물량 중에서 직원들에게 부여된 이십팔만 주는 상장일부터 행사될 수 있고요. 행사 가격이 천이백삼십이 원이거든요. 공모 가격보다 아주 낮은 가격으로 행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물량은 대부분 상장일에 나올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러므로 이십팔만 주가 늘어난다면 전체 주식이 이 퍼센트 정도 늘어나게 되는데요. 스톡옵션 물량이 꽤 많은 편인데 이런 물량이 상장일에 추가된다는 점은 약간 부담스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은 기술 특례 조건으로 상장하는데 이십육 년 실적을 추정하고 공모가를 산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공모 가격도 미래 실적을 기반으로 책정이 되었는데 수요 예측에서 이 가격이 더 높아졌거든요. 그러므로 이 종목은 공모 가격이 적절한지 value를 따져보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최대 고객사가 삼성전자이거든요. 최근 삼성전자 주가 흐름이 상당히 부진한데요. 약 두 달 동안 주가가 삼십 퍼센트나 급락을 했는데 아무래도 고객사의 주가가 부진하면 협력업체들의 주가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도 이 종목은 신규로 상장하기 때문에 상장일에 이런 부분이 주가 흐름에 거의 영향은 주지 않겠지만 이와 같은 분위기가 어수선한 상황에서 상장을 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므로 이런 부분도 참고 정도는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공모주 흐름을 체크를 해볼 텐데요. 일단 구월에 상장했던 종목이 딱 하나뿐이었는데 지난주에 상장했던 미래에셋 칠 호 스팩이거든요. 요즘의 스팩들은 시세가 아주 크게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상장일에 주가가 삼천 원은 한번 넘기는 트렌드인데 이 종목 또한 딱 그 수준으로 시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올해 상반기처럼 공모주 시장 분위기가 아주 뜨겁지는 않지만 그래도 현재 분위기가 그럭저럭 괜찮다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보시는 데이터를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 공모주 분위기가 수요 예측 결과 특히 기관 참여수가 영향을 크게 줍니다. 티디에스팜과 엠팔십삼은 상장일에 아주 큰 시세가 나왔는데 두 종목은 기관 참여수가 이천백 개가 넘었다는 공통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엔셀은 기술 특례 조건으로 상장을 했지만 기관 참여수가 이천 개가 넘다 보니까 상장일에 좋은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아이언 디바이스의 경우에는 기술 특례 조건으로 상장한다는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수요 예측에서 이천삼백오십 개라는 아주 많은 기관이 참여를 했으니까요. 상장일에는 무난한 시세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종목 유통금액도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유통금액 또한 상장일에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배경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언디바이스는 공모가가 칠천 원이었는데요. 팔월 말에 상장했던 종목들이 상장일에 공모가 세 배에서 네 배까지 올라가는 아주 큰 시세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아이언디바이스도 공모가 두 배 이상에서 출발을 해서 팔월에 좋았던 흐름을 계속 연결을 시켜주면 좋겠습니다. 여하튼 개인적으로는 시초가가 얼마로 출발하는지 보고 흐름을 보면서 결정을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공모가 두 배 이상 가격에서 보내는 것을 목표로 두고 상장일 흐름을 보면서 판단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자 비용을 리마인드 해보면 비례 경쟁률이 약 삼천구백 대 일이었거든요. 비례 한 주 증거금이 약 천삼백육십만 원 정도가 필요했었고 파킹 통장으로 이틀간 이자는 약 이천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언디바이스는 균등 배정으로 한 주 이상은 받았기 때문에 균등 배정까지 감안을 해보면 손익분기점은 구천 원 정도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므로 비례 청약을 하신 분들은 손익분기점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아이언디바이스가 상장하는 월요일 아침에 오랜만에 호가창을 또 함께 보는 라이브를 진행을 할 테니까요. 월요일 아침이라서 많이 바쁘시겠지만 그래도 시간이 허락하시는 분들은 그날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